귀여워. 귀여운데 초점이 안 잡혀요. 나 이제 떠나는 거야. 한국 가는 날. 이거 썰면 좀 아파 보이는 것 같은데.
영화에서 많이 봐서 그래.
밴쿠버. 공항. 비행기가 보이는군요.
여긴 말레이시아.
빠빠바밤.
아, 페어몬트.
일단은 출국 심사를 다 했는데 거의 한 2시간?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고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다. 대한항공 처음 타보기.
Partir y las puertas se cerrarán pronto.
면세점.
Si todavía no han abordado o si aún no han pagado el cargo del equipaje de mano.
연어가 강물을 거슬러 오네. 이게 다 동전이에요, 동전.
This is our final boarding call. 00 with service to Puerto Vallarta. If you for departure, and doors will be closing.
와우, 물. 우와, 말미잘까지.
If you have not boarded or have not already paid for any carry-on items, you will risk
와우. <laughs> 귀여워. 5,000원짜리. 요가룸을 찾았어요. 대한항공 보인다. 제가 대한항공을 처음 타거든요. 뷰도 너무 좋고, 약간 명당을 찾은 기분? 싱싱이 타신다, 싱싱이.
가보자. 那放上去你要放那个我们行李箱里。
我们先放这个。
엄마가 어디 있을라나? 엄마 없는데? 잘 지냈어?
잘 지냈어?
응?
저기 좀 빠져나가야 돼 일단.
우리 허가까지 했는데.
잘 지낸 거지?
아야, 오고 싶은데 빠져나가야 돼 여기. 아빠 길을 모르는 데라.
어제 봤던 거 같네.
어제 그지?
<laughs> 오늘 아침에 봤던 거.
어제 봤던 얘기를 하는 봐.
<coughs> 그런 거 같네.
아빠 지금 생전 처음 와보는 데라 일단 여기를 빠져나가고.
<laughs> 웃기다.
감자탕 먹어야 돼, 감자탕 나중에. 그 조마루 감자탕.
바로.
응, 아빠 나중에 부천 갈 일 있으면 조마루.
여기 회 어디다 놨어?
저 뒤로 박스에 따놨어.
아, 헉, 회도 있어?
내가 회 떴다니까 손에서 회하고 꽃게 샀어.
헉, 대박 사건. 나 진짜 첫날부터 회 먹고 싶었는데.
쪄 먹으려고 지금.
완전. 아빠 나 반가워. 이제 인사해.
아, 그럼. 진짜 다 끝나고 나서 진짜 근무도.
술을. 그래, 이게 한국이었어.
일단 또 보자.
그래, 이게 한국이었어.
어떤 거 먹을까?
이것도 먹어보고 싶어, 이것도 먹어보고 싶어.
무슨 고액게 맛있잖아.
응, 그래, 그거 해.
이거 하나?
응, 그냥 컵만 하나만 해.
이거
언제든지 살 수 있어. 스프라이트 푼다.
스프라이트 있어?
응.
응, 큰 거?
그러면 작은 거 해도 되나?
너 먹으려면 큰 거 사, 그럼.
아니, 그럼 다 못 먹지, 다솜이도.
얘 작은 거 뭐가 없다, 근데.
작은 거 없어?
없지?
그럼 큰 거 사.
큰 거 사.
싸네. 싸네. 뭐 2,000원밖에 안 해.
큰 거 사, 그럼.
훌륭해.
어.
우와, 이게 한국 꽃게?
응.
미쳤다.
물을 너무 많이 했나?
왜 이래?
<laughs> 우와,
이거 부어버려.
어?
이 회 미쳤다.
이따 다 부어? 다 식으면 언제 먹어? 언제?
야, 호강이 따로 없다, 야.
요놈 봐라, 요놈.
여기 있네, 여기.
요놈 봐라, 요놈 봐라.
야, 이게 한국인가? 야, 한국 온 지 24시간도 안 돼서 꽃게랑 회 클리어.
이 다시 먹으면 맛있지.
여기서 이렇게 그냥 쏙 하고 나온 왕건이. 내 머리 마음에 드는데, 나. 가는 곳이야.
그 언니 룸메가 해준 거야?
<laughs>
비숑 같은.
그니까. 머리 어때?
비숑 컷.
사진 찍어서 보내줘, 엄마 기다려.
어때? 이 자유로운 호피 무늬가 나한테 너무 지금 잘 어울리지, 머리에.
어, 그래.
<laughs> 집 앞에 먹어야지. 잘한다, 다솔이.
갔다 와줘야 될 거잖아.
있는 간식. <laughs> 음. 국물이다.
이번에는 안과 투어. <laughs> 하하. New hair. 아니, 한국 진료비 심지어 보험비 안 되는데 의사 만났는데 19,000원밖에 안 돼요, 여러분.